오늘 온 세상이 두려움에 빠졌고 참 예수 믿는 많은 사람들도 말할 수 없이 어깨가 무거운 시점입니다. 하지만 이런 시점에서도 우리가 감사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는 온 세상이 질병으로 풍랑이 거세다 해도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이라는 사실 때문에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구세주로서의 사명을 3년 반 동안 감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죄인들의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그러나 3일 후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루신 그 십자가의 구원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 구원은 율법이나 어떤 법칙들을 통해서 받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느 이단에서 말하는 원리로도 아니었습니다. 또 다른 이단에서 말하는 성경의 비유를 잘 해석해서 구원받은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렇다고 인간들의 어떤 협의체에서 결정해서 구원받은 것도 아니었습니다. 예수님 죽으신 십자가로 구원받은 것입니다. 단지 그것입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는 나를 위함이었음을, 정말로 나의 죄값을 위함이었음을 받아들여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오늘 놀랍게도 상황이 너무너무 고통스럽고 어렵지만 우리는 이러한 구원을 받았다는 사실 가지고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또 한 가지 감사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도 감사한데 우리에게 기대까지 하신다는 것 때문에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그랬습니다. 구원의 소식을 전달할 자들을 바닷가의 사람들로 삼으셨습니다. 인간적으로 보거나 현실적으로 보면 전혀 기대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대부분이 사실 예수님을 배신했던 배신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보면 복음 전하는 일을 맡기신 것은 그들의 상황이 좋았기 때문이 아니라 주변의 형편이 아주 그럴듯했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에게 특별한 능력이 있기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또한 그들의 숫자가 굉장히 많았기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하나였습니다. 다 없어도, 다 없어도 오직 하나, 주님의 기대가 그들에게 남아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기대하시는 것은 반드시 이루어질 줄 저는 믿습니다. 관련해서 오늘 세 가지 말씀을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첫째, 우리를 향한 기대는 여전하시다. 할렐루야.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기대는 여전하십니다. 요즘 세상은 그리스도인들에 대해 좋은 시선으로 바라보지 않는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의 형편은 예수님 당시의 제자들처럼 지금 우리 형편은 말이 아닙니다. 하지만 주님은 상황이 어려워도 그리고 우리가 좀 자격이 없어도 여전히 우리에게 기대를 회수하지 아니하신 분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자들도 그랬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서 세상을 구원하라는 부탁을 여러 번 받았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십자가 지실 때 그만 예수님을 배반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 후에 너는 배신자라는 내면의 고발을 비참하게 들으면서, 내면의 고발을 비참하게 들으면서 단지 살기 위해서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상당수는 디베랴 바닷가로 갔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도 예수님께서 찾아와 주셨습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도 기대하셨기 때문입니다. 배신을 하고 뿔뿔이 흩어져서 숫자가 얼마 되지 않았을지라도 그래도 기대하셨기 때문에 찾아오셨던 것입니다. 그 후 마가 다락방에서 그들이 드디어 성령 충만 받습니다. 그때 그들은 예수께서 자신들을 향한 기대를 아직도 버리지 않고 성령을 부어주셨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냥 앉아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베드로가 길거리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3장 19절 보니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말씀을 전했습니다. 외쳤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예수를 전한다는 원인 하나 때문에 재산을 잃고 옥에 갇히게 되는 사람들이 되고 맙니다. 하지만 그들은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주님을 위해서, 그리고 구원받아야 할 너를 위해서 자신들의 모든 것을 포기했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부탁하신 것을 증거하기 시작했습니다. 놀라웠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데오빌로 총독도 바울이 전하는 복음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나중에는 로마 황제도 그 복음에 귀를 기울이고 결국은 로마에서 기독교는 국교가 되었습니다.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께서 말씀하셨던 30배, 60배, 100배의 원리였습니다. 이것이 누룩의 원리였습니다. 이것이 겨자씨의 원리였던 것입니다. 예수께서 기대를 버리지 아니하시면 반드시 위대한 날을 맞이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이 점에서 우리가 참 위로를 받습니다. 예수께서는 황제를 세우거나 데오빌로 총독을 먼저 세우시고 세상을 바꾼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닷가에 비린내 나는 몇 사람, 그것도 예수님을 배신해버렸던 사람들, 예수님으로부터 엄청난 비난을 받아야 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가지고 그 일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가지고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셨지만 먼저 하신 일이 있습니다. 뭐냐면 그들을 바꾸는 일부터 시작하셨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들을 통해서 세상을 바꾸고 조직을 바꾸고 나라를 바꾸었습니다. 전 세계를 바꾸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2절 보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할렐루야. 예수께서 하신 일을 제자들도 할 수 있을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주시는 그 깊은 내면을 들여다보면은 제자들에게 기대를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당시 왕인 헤롯과 총독인 빌라도에게 기대를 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당시 대제사장 가야바에게 기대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대제사장의 장인인 안나스에게 기대를 하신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성질 급한 베드로에게는 기대를 하셨습니다. 존재감도 없던 안드레에게는 기대를 하셨습니다. 야고보, 요한, 빌립, 심지어는 의심 많은 도마에게까지, 그리고 세리 마태에게까지 기대를 하셨습니다. 더구나 그들은 자신의 영리 때문에 예수님을 배신해버렸기까지 했던 배신자들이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기대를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기대하심은 예수를 진정으로 따르고자 하는 자들에게 언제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김집사, 오집사, 박집사에게도 진정으로 예수를 믿고 싶어 한다면, 진정으로 삶을 다하여서 예수를 따르고자 한다면 예수님께서는 그를 기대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이 말씀을 대하는 우리의 모습이 조금 부족했을지라도 지나온 날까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면서, 세상에 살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온전히 살지 못하고 소금으로 살지 못하고 빛으로 살지 못하고 오히려 세상 사람들로부터 비난을 받고 세상 사람들의 마음속에 예수 믿는 것들이 왜 저렇게 살아 하는 것들이 굉장히 축적되어 있다가 이번에 코로나가 터지니까 이제 이것이 전체가 태풍이 돼서 비난하고 돌아오는 이런 상황이 됐었을지라도, 우리가 지난 날은 좀 부족했을지라도 하나님의 기대는 그래도 아직도 우리에게 기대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그 기대를 아직도 버리지 않았습니다. 한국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기대하심은 아직 떠나지 않았습니다. 한국 교회가 잃어버린 것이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하나님의 기대는 남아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 예수께서 기대하고 있는 자들임을 잊지 마십시다. 늘어진 어깨를 들어 올리십시오. 우리는 한치의 실수도 없이 정확하게 하나님께서 기대하고 계시는 자들입니다. 주님이 하시는 일들 가운데 빗나간 일은 없습니다. 하찮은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5대양 6대주는 하찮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북반구의 북극광인 오로라는 오묘한 것이었습니다. 들녘의 은행나무 한 그루도 신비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만드신 것 때문에 온전히 기뻐하실 만큼 완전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만드신 후에는 진정으로 기뻐하실 만큼이요. 하나님의 하시는 일은 탁월함을 넘어 경이롭기까지 한 것입니다. 오늘에 와서 구원받았다고 한 우리가 그동안에 정말 져주지 않고 내 이익 챙기고 내 고집대로 살고 내 자아가 강하게 살아서 이번 코로나와 함께 더해져서 태풍으로 좀 돌아오고 있는데, 우리가 비록 이런 상황이지만 그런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일들도 땅에서 결코 떨어져 버리지 아니하실 줄 믿습니다. 비록 우리가 그런 자들이지만 하나님의 기대하시는 것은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오늘 우리에게 그러면 바라시는 것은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 예수님께서 바라시는 건 무엇일까 하는 것입니다. 당시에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주님께서 바라시는 게 뭐였겠어요? 제자들에게 나가서 외치는 걸 바라시지 않았겠어요? 손해를 보고 옥에 갇혀도 그것을 감수하면서 외쳤더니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일은 나가서 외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은 이상한 옷을 해입고 십자가를 그려놓고 나가서 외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은 자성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리고 속옷을 원하면 겉옷까지 주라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삶 속에서 순교정신으로 정직하게 살고 그러는 모습을 주님께서는 보고 싶어 하시고 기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정직한 모습으로 사는 것을 주님께서 보고 싶어 하시는 것입니다. 내 것을 가지고 인색하지 않고 베풀고 사는 삶, 그런 모습을 주님께서 보고 싶으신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겸손하고 그렇게 하고서도 아무것도 아니었다는 듯이 그저 말없이 그저 하나님 앞에 조용히 엎드리고 그를 나팔 불지 않고 조용히 엎드리는 그런 모습을 주님께서는 보고 싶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내 자신의 진실한 신앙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는 것, 그걸 보고 싶으신 것입니다. 오늘도 코로나로 인해서 문을 닫으면서 그동안 운영하던 기업에 문을 닫는 그 울고 있는 소상공인들의 눈물에 함께 우는 공감 능력을 회복하는 걸 보고 싶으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당시 예수께서 부르신 제자들은 외형적으로는 하찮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기대하심이 남아있는 한 하찮은 사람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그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고 살기까지 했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부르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우리가 오늘 직면한 어려움은 당시 제자들과 다르게 우리가 자초한 것이 많은 것입니다. 우리가 소금이라 하면서도 녹아질 줄 모르고 우리가 주변에서 아파하는 자들과 공감하지 못한 부분이 없었는지 돌아봐야 하는 문제입니다. 지금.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아직까지 기대하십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세상 하나도 못 이겨서 그렇게 괴로워하며 살다가 오라고 부르신 것 아닙니다. 늘 우울한 생각에 사로잡혀 어쩔 수 없이 살다가 오라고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악한 습관 하나 버리지 못하고 그 습관의 노예가 되어서 무의미한 시간으로 세월을 다 허비하고 살다가 구원이나 받으라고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우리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가슴에 있으면서도 못된 습관에 사로잡혀서 그 습관의 주변을 뱅뱅 돌면서 일생을 허비하고 살다가 그냥 그렇게 살다가 오라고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능력인 줄 믿습니다. 십자가를 붙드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부르심은 탁월했고, 할렐루야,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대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기대에 부응하십시다. 기대에 부응하십시다. 그래서 예수님 제자들처럼 되십시다. 그 핵심은 먼저 내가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 변화는 진정한 회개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되면 하나님의 능력은 자동으로 따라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길을 가면서도 주여 나를 용서해 주십시오. 지난 날 내가 예수 믿으면서 세상에 살면서 주변 이웃들과 무슨 짓을 하고 살았는지 주님 아시오니 용서해 주시옵소서. 주여 잘못했습니다. 주님 다시 기회를 주시옵소서라고 하나님 앞에 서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은 우리에게 변화라는 아름다운 단어를 주셨습니다. 거기에는 위대한 가능성이 있습니다. 거기에는 위대한 누룩이 들어있습니다. 거기에는 하늘의 겨자씨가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그 일은 당시 제자들처럼 진정한 성령 충만과 그에 따른 변화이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원하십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예수를 받아들이면 변화는 선물로 주시는 것입니다. 진짜 예수님 받아들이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자신을 만났던 사람들에게 못된 습관을 버리지 못하더라도 할 수 없으니 그러한 인생이라도 숫자만 나눠줘 많아지고 싶으니 할 수 없으니 그냥 뱅뱅 돌면서 살다가 그렇게 살다가라도 가도 좋으니 나를 그냥 따라와라 이렇게 부르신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예수께서는 어부도 부르셔가지고 사도로 만드시는 분이셨어요. 세리도 부르셔서 제자로 바꾸시는 분이셨어요. 그것은 조금 나은 세리가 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조금 더 물고기를 잘 잡는 어부가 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부르신 자들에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는 역사를 일으키셨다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하나님은 도망자 선지자 요나도 바꾸어서 결국은 사명을 감당하도록 하셨습니다. 심지어 도망자 노예인 오네시모도 변화시켜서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들을 바꾸실 때 단순한 말로 말쟁이가 되도록 하러 바꾸신 것은 아니었습니다. 자신들의 큰 결심으로 바꾼 것도 아니었습니다. 십자가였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위해 죽으신 그 십자가 복음으로 바꾸실 것이었습니다. 모든 문제를 야기시키는 주범인 죄의 사슬을 십자가에 예수께서는 끊으시는 힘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기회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힌 여인에게 아유 잘 가라 잘 가라 하지 않고 뭐라고 그러셨어요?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는 말씀을 더하셔서 보내셨습니다. 그 주님은 오늘을 사는 우리들에게도 그 기대를 지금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말은 우리 자신과 우리들이 할 수 있는 일에 기대를 하신다는 뜻입니다. 여러분들에게 기대하시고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일에, 여러분들이 변화될 일에 기대하신다는 것입니다. 원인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일들은 우리도 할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성도는요, 그 일을 하는 사람이 성도입니다.
그러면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이 되십시다. 누군가 기독교는 로마로 건너간 후에, 기독교가 예루살렘에 있다가 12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에 있다가 로마의 복음이 전해져서 로마로 건너간 후에 예수는 죽고 기독교만 살았다고 했습니다. 알맹이 십자가는 다 잃어버리고 껍데기 조직만 남았다는 것입니다. 그 후 기독교로 대표되었던 천주교는 종교가 사람에게 명령을 내리는 단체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자들에게서 개혁을 원하셨고 그 부르심에 개혁자들이 일어나 예수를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살아나기 시작한 기독교가 미국으로 건너간 후 처음에는 아니었으나, 처음에는 청교도 정신이었으나 오랜 시간이 흘러가는 동안 이상한 것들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실용이라는 것이 첨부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독교가 한국으로 건너와서는 실용정신이 들어오고 말았습니다. 예수 믿어서 구원도 받고 실용적으로 축복도 받고 내가 원하는 것도 이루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주님 앞에 끝없이 기도하고 자아를 실현하고 싶어서 하나님께 매달리는 실용주의가 된 것이었습니다. 아닙니다. 우리는 실용정신으로 살아날 수 있는 존재들이 아닌 것입니다. 현대는 정보화 시대를 넘어 시대정신을 말하는 시대입니다. 하지만 인류를 살리는 것은 실용정신이나 기업정신이나 시대정신이 아닙니다. 오직 복음입니다. 최근 우리나라에서 기독교의 많은 철학이나 이념이나 다양한 정신들이 포함되고 동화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정치 이념들까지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최근에는 심리학이 밀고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심리학이 복음이라도 되는 것처럼 강단에서 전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아닙니다. 심리학은 심리학으로 귀한 학문이지만 그것이 복음은 아닙니다. 복음은 오직 예수님입니다. 심리학이나 시대정신이 나를 살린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 십자가를 지신 분은 예수님입니다. 십자가를 진 것은 이 시대정신이 십자가를 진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진 것은 그 어떤 실용정신이 십자가를 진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다는 얘기입니다. 때문에 심리학이나 시대정신이 나를 살린 것이 아닙니다. 실용주의가 나를 살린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나를 천국 백성으로 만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었습니다. 걸어온 걸음마다 죄악으로 가득하여 소망이 없고 절망하던 나를 예수님께서 살리셨습니다. 그리고 놀랍게 이제 나에게도 예수님처럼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주셨습니다. 그 길은 어떤 길입니까? 예수를 믿어서 이익이 확 쏟아지고 축복이 넝쿨째로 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를 믿어서 자아를 실현하가 내가 원하는 것은 기도해서 끝까지 밀어붙이는 것이 아닙니다. 소득이 더 많아질 때만 행복해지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나를 어떻게 드릴 것인가에 관심을 가지는 복된 길입니다. 내 인생을 그분을 위해서 어떻게 드릴 것인가, 내 인생을 가난한 자들과 주변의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내어놓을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그 복된 길인 것입니다. 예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은 예수님의 진액이 들어있습니다. 복음 속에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가진 복음에도 성도의 진액이 들어있기 마련입니다. 만약에 복음을 가져놨으나 진액이 들어있지 않다면 복음 아닌 것입니다. 인간의 3대 진액은 땀이고 피고 눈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그것을 쏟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내가 가진 복음에 그것이 있어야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세상의 아픔을 보고 눈물이 없는 사람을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있는가? 내 이웃 사람들이 망하고 울고 통곡하는데 그 눈물을 보고서도 울 줄 모르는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교회가 크고 적고를 막론하고 예수님 때문에 땀 한 번 흘리지 않았다면, 주방에서 하는 땀이 됐건 뭐 어쩌면 교회에 봉사하는 것이 됐건 아니면 무엇이 됐건 간에 교회를 위하여 교회 안에서 땀 한 번 흘리보지 않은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성령 충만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때 배신할 제자들임을 아시면서도 그런 제자들에게 한 가지를 부탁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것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능력이 입혀지는 성령을 받고 결국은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제자들은 그 부탁대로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졌습니다. 그 과정에서 사람이 바뀐 것이었습니다. 사람이 바뀌는 그 일은 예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예수께서는 그 일에 대하여 마가복음 10장 31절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있느니라. 무슨 얘기예요? 사람 바뀔 수 있다 하는 얘기. 여기에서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 일은 그러면 누가 하신다는 얘기예요? 나중된 자가 먼저 되고 하는 그랬는데 그 일은 결정적으로 누가 하실 수 있다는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하실 수 있다는 내용을 좀 포함하고 있는 것이. 여기에서 나중된 자들이란 내어놓을 것이 없는 자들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제자들은 배운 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런 자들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그런 자들이 따랐던 예수를 향하여서 나사렛 것이라고 무시했습니다. 그러면 예수를 따르던 자들이야 두말할 것 없이 나중된 자들이죠.
그러나 주님의 말씀은 진리였습니다. 사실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기적 같은 일을 해내는 사람들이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을 저들도 해서 나중된 자들이 먼저 되었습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사람 바꾸는 일에 그렇게 집중하시더니 결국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 일이 실제로 일어나도록 하신 것입니다. 또한 그때 예수를 따르며 자신을 바꾸었던 몇몇의 제자들이 전해준 복음으로 오늘 우리들에게까지 구원이 이르렀습니다. 그 위대한 일은 소위 잘 나가던 자들의 몫이 아니었습니다. 비록 예수를 따르는데 한 번씩은 실패한 자들이었어요. 배운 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는 자들이었어요. 그래도 예수님이 기대를 버리지 않았던 자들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기대를 버리지 않았더니 그들이 역사를 일으키게 된 것입니다. 물론 그런 자들이라고 해서 낙심스러운 일이 없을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 일을 감당하는데 사람이 바뀌어가는 과정에서 낙심스러운 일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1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우리는 붙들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한국교회는 이 말씀을 붙들어야 합니다. 사면초가 주변으로부터 온갖 원망과 원성을 듣고 그동안에 우리가 취해서 마음껏 살았던 것들이 되돌아와서 한꺼번에 포개져서 태풍으로 돌아오고 있는 이 시점에 낙심스러운 이 가득한 이때에, 그러나 주님께서 기대를 가지고 계시는 저와 여러분들이라면 주님께서 이 말씀을 주신 것을 기억하시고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이런 상황에서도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너희들은 실패했어도, 너희들은 비난거리를 만들었을지라도 내가 있으니 나를 믿고 나를 따르자 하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을 붙들어야 됩니다. 우리 주님께는 이런 위기라 할지라도 극복할 방안이 있으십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런 위기라도 극복할 방안이 있으십니다. 그것은 나를 바꾸는 진정한 성령 충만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구원의 은혜를 인류에게 주기 위해서 연약한 제자들에게만 맡기지 않았어요. 니들이 알아서 책임지고 해봐 하시지 않고 주님이 기대하신다고 무조건 그 책임을 짐지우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이 비록 부족할지라도 큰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늘의 힘도 주셨습니다. 그것이 성령 충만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장 8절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 충만. The Holy Spirit come on you. You will receive the power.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게 될 것이다. 성령 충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누구라도 자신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성령 충만으로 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성령 충만의 약속은 오늘 우리들에게도 유효한 줄 믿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누구나 성령을 입히시겠다는 것은 주님의 약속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 약속을 가졌습니다. 그 약속을 믿고 오늘도 어느 곳에서건 나를 변화시키는 성령 충만을 간구하십시오. 주님, 나를 바꿔주십시오. 나를 변화시켜 주십시오. 주님, 주님의 기대가 아직까지 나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나를 바꿔주십시오. 하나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귀한